동생이 들은 속삭임. 십 년 전 여름. 저는 외갓집에서 동생과 단둘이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 집은 산 중턱 외진 마을에 있었고 외할머니께서 돌아가신 뒤 오래도록 비어있던 집이었죠. 낡은 벽지는 갈라져 있었고 방 안엔 곰팡이 냄새와 먼지가 가득했습니다. 그곳에 저희 둘만 보름 가까이 남겨졌습니다. 동생은 열한 살이었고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습니다. 사흘쯤 지났을 무렵 동생이 밤중에 저를 깨웠습니다.
언니, 창밖에서 계속 누가 속삭여.
뭐? 저는 동생의 얼굴을 봤어요. 땀이 송글 맺힌 이마, 휘둥그레진 눈동자. 장난이 아닌 것을 알게 되고 창을 열어봤지만 들려오는 건 벌레 소리뿐이었습니다. 이 층 창 밖 아래로는 마당과 숲, 그리고 작은 우물 하나가 있었습니다. 어릴 적 외할머니께서 절대 가까이 가지 말라 하셨던 곳이죠. 전 그냥 웃어 넘겼습니다. 착각했나 보네. 무서운이야기 너무 봤지? 그런데 다음 날 밤, 동생이 또다시 말했습니다.
그 언니? 오늘은 창문 열라고 했어. 안 열면 직접 온대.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정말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물쇠를 분명히 잠갔는데 다음날 아침이면 창문이 열려 있었고 방 안 구석엔 물 자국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밤마다 귓가에 들려오는 속삭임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열어줘, 추워.
어느 날은 동생이 멍하니 앉아 말했습니다.
그 언니 머리카락이 너무 길어 얼굴은 안 보여. 근데 손이 젖어 있어. 시퍼렇게 질린 손. 나랑 놀고 싶대.
놀고 싶다니?
우물에서 같이 내려가자고.
그날 밤 저는 동생 곁에 누워 일부러 불을 끄고 잠든 척을 했습니다. 새벽 두 시가 넘었을 무렵 문틈 아래로 검은 물이 천천히 스며들듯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들렸습니다. 바로 제 귓가에서.
열어줘.
그 속삭임은 안쪽에서 들려왔습니다. 젖어있는 무언가가 안에서 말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숨을 참은 채 이불을 뒤집어쓰고 무서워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동생이 말했습니다.
언니가 오늘은 문 앞까지 왔어. 근데 손이 너무 차가워서 잡았으면 같이 가게 될 것 같았어.
짐을 싸고 내려오던 날 동생이 마당의 우물을 가리켰습니다.
여기서 매일 날 불렀어. 여기 우물.
그 우물은 오래된 돌과 썩은 나무 뚜껑으로 덮여 있었고 틈 사이로 축축한 이끼가 자라고 있었습니다. 우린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그 집을 떠났습니다.
그로부터 삼 년 뒤 그 집은 철거되었고 그 우물에서는 긴 머리카락에 엉켜있던 사람 뼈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 이후 동생은 절대 창문을 등지고 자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밤마다 귀를 막고 잡니다. 지금도 가끔 벽 뒤에서 물 떨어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 목소리도.
열어줘, 추워.